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제가 설이었는데 편안한 연휴 보내고 계십니까? 명절은 싫고 연휴는 좋은 것 같습니다. 벌써 또 반가운 매화가 이렇게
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
꽃 봉우리를 터뜨리고 있습니다.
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?
이곳 교정의 매화는 그 어느 때보다도 빨리 이 봄 소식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.
기다리는 마음 꽃잎에 날려 보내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?
내일부터 해서 또 이번 겨울 최대 한파가 몰려온다고 하는데 이 매화가 부디 추위에 굴복하지 않고 잘 이겨내어서 따스한 봄을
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걸 사랑은 왜 서로 할까요?
계속 전해주기를 바랍니다. 지금 눈 내리고 매화 향기 홀로 아득하니
목련꽃 하얀 마음 가득 담고서 봄날을 기다리는 마음은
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시를 부려라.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.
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.
육사의 그
목련꽃 하얀
굽히지 않는 절개를 이 겨울에 다시 한번 새겨보는 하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마음처럼.
여러분 편안한 설 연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